당신은 생각보다 강합니다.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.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. 우리는 누구나 할 것 없이 압박감을 느끼거나 감당하기 힘든 순간에 직면하곤 합니다. 장애물은 너무 커 보이고 이런 문제와 질병을 겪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으며 직장에서의 문제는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. 이럴 때면 더 이상은 못 버티겠다고 느끼기 쉽습니다. 하지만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. 하나님께서 당신을 설계하셨을 때 당신이 마주할 모든 일, 모든 고난, 모든 불공평한 상황, 모든 좌절을 이미 고려하셨다는 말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견뎌낼 수 있는 힘과 용기, 그리고 결단력을 당신 안에 미리 넣어두셨습니다. 압박감이 너무 심하다고 느껴진다면 그것은 역설적으로 당신이 생각보다 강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. 이전에 겪어보지 못한 압박에 직면하기 전까지는 당신이 얼마나 강한지 진정으로 깨달을 수 없습니다. 지금 상황이 견딜 수 없을 만큼 힘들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셨다는 사실 자체가 당신이 그것을 처리할 능력이 있음을 의미합니다. 하나님은 당신이 그 상황에서 도망치게 하려고 탈출구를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버티고 통과하게 하시려고 길을 내시는 분입니다. 만약 당신이 그 압박을 견딜 수 있게 설계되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애당초 그런 상황을 허락하지도 않으셨을 것입니다. 그러니 기억하십시오. 당신에게 닥친 그 어떤 일이라도 당신은 언제나 넉넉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. 이것을 붙드십시오.